크리스찬인 우리에게 반드시 실천해야 될 섬김이 있습니다. 바로 기도의 섬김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에 보면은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그루터기 가족 여러분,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기도를 통해 불가능한 상황이 놀랍게 변화됩니다. 만약 여전히 나를 위한 기도에만 머무른다면 그것은 영적인 어린아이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 그것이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아내와 남편, 자녀 등 가족을 위해 기도합시다. 교회를 위해 기도합시다. 목회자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선교사님들을 기도로 섬깁시다. 영적, 육적으로 아파하는 환우들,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는 분들, 영적인 시험에 들어있는 분들도 모두 기도의 섬김을 필요로 합니다. 구체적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매일 매 시간 기도함으로 섬김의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